꺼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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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좋은 저녁 보내요. 알았죠?
끝나고 집에 가?
응. 이렇게 하고 대답해. 다들 집에 가나? 아, 밥 먹어야지. 나온 김에 먹어야지. 나온 김에 양꼬치 먹어도 해. <laughs> 양꼬치 먹어. 아니요. 오늘 그렇게 추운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따뜻한 거 먹어요. 차가운 거 먹지 말고. 따뜻한 거 뭐 있지? 크게 나온 거 있잖아요. 여러 명이서 먹을 수 있는. 컵파치? 컵파치. 컵파치, 컵파치 좋지. 겨울에 먹기 얼마나 좋아. 어, 다 조심히 가고, 알았지? 우리 또 봐. 갈게. 안녕.